예, 안녕하세요. 금태산 약수입니다. 오늘 고산지대 오늘 산행을 하면서 이 해발 1200고지 여기에서 자생하는 이 토종 노각나무와 그리고 우리나라 마가목 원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노각나무 자체는 해발 700 이하에 자라는 자생하는 그 노각나무가 있고, 노각나무의 학명은 스투아티아 수도카멜리아입니다. 라틴어로 그렇게 되어 있고, 이게 바로 우리나라 이 토종 노각나무의 원종입니다. 이 고산지대에 있는 노각나무가 이제 씨앗이 어떤 식물이나 바람이나 동물에 의해서 그 이쪽으로 그렇게 전파가 되면서 그렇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저쪽에 있는 마가목나무 원종입니다. 이런 고산지대 절벽이 본래 주산지고 자생지역입니다. 이 한반도 이 생성 이래에 아마도 이 자리에서 계속 이런 식으로 막 강풍에 의해서 부러졌다가 또 죽고 나면은 또 도태되고 나면은 또 씨앗이 떨어져서 또 절벽 쪽으로 이렇게 자라고, 약 수억만 년 이상 이 자리를 아마 지켜왔을 겁니다. 이 마가목나무 자체는 이 고산지역이 원래 주 원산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, 마가목나무의 그 학명은 코미스타 헤들 이라고 하는데 배나무과입니다. 그리고 근육, 인대 36가지 중풍을 막아주는 그런 이제 식물입니다. 예, 오늘은 고산지대 올 산행을 하면서 노각나무와 그리고 마가목나무 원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금태산약수입니다.